먼저 빠, 빵을 어, 빵을 놓고요. 설탕. 아, 이거 저만의 나름의 해석입니다. 이거더라고요. 이거 설탕이죠. 백설탕. 요거를 너무 많으면 달 것 같아서 한 삼분의 일 숟갈만 여기다 뿌립니다. 맛이 없을 수가 없겠죠. 설탕이 들어가는데. 설탕 뿌리고요. 이 근데 위에다가 이제 오이, 오이를 이렇게 두 개씩, 이렇게 네 개, 좀 네 개 정도 놓고요. 어, 그 다음에 슬라이스 양파 뭐 살짝 요 정도 넣어주고요. 느끼함을 좀 잡아주기 위해서 양파를 넣고요. 그 다음에 계란, 아까 만든 에그드랍 버거 계란을, 어, 계란이 상당히 커가지고 이거를 올릴 것도 지금 고민인데 이렇게 해서 계란을 듬뿍 올리는 컨셉으로 가겠습니다. 이렇게 듬뿍. 그 다음에 마지막 케찹, 케찹을 이런 식으로 뿌려주고요. 됐습니다. 이게 설탕 대신에 딸기잼으로 해도 맛있을 것 같긴 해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에그드랍 버거. 여기, 여기, 여기 끝이 아니죠? 여기서 커팅, 커팅을 한번 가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커팅. 자, 한번 비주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에그드랍 버거 됐습니다. 한번 접시에 담아보고 제가 그냥 먹방 한번 해볼게요. 이거는 한번 먹어볼게요. 음, 괜찮네. 음, 맛있네. 음. 영상 여기까지 갈게요. 오늘 음. 애들 먹고 줘야 돼, 이거 빵. 네.